칠곡 동아아울렛 앞에 대구 북구팀이 서명대 펼쳤는데요. 제가 지금 현장에 다 왔습니다. 세담티비랑 가수님도 벌써 와 계시네요.
하다가 뭐, 뭐, 이걸, 이걸 어떻게 던져버려 앉았지.
<laughs> 순금이 오늘 요 예쁜 배지하고
김선생은 해가면 하고 놓고.
<laughs> 목도리, 스카프, 스카프도 했어요. 태극기 스카프. 그게 어르신이 오셔서 여기 서명 열심히 해주시고 계십니다. 홍정님, 우리 북구에 맥가이버. 아이고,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서명대가 막 엎어질라 그래가지고 지금 단단히 안 엎어지도록 하시려고 음, 기계까지 가지고 오셔서 하시고 계십니다. 북구의 맥가이버입니다. 우리 신현태님, 그 우리 동아백화점 앞에 서명대 열리는 옆에서 지금 일 인 시하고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저기 건너편에는 박한식님께서도 어, 일 인 시 하시고 계십니다. 어, 반월당에서 어, 집회 금지 이후로 최초로 사백구십구 명 집회 허가가 나서 어제 집회했거든요. 어, 어제 생각보다 사-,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제 앞으로 대구시에서 계속하면은 아주 성공적인 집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곡동 김혜숙님이 지금 상세하게 설명 잘 하셔서 예, 책임감을 갖고 계십니다.
한 달에 한 이천 원 정도 뭐 자꾸 하면 좀
그리고 지금 달서구에 당협, 달서갑의 당협위원장 되신 조성규님께서도 일 인 시위 하시고 계시고요. 저 건너편에는 우리 신현태님도 지금 일 인 시위 하시고 계십니다. 여기는 칠곡의 음, 동아 아울렛 앞입니다. 우리 북구팀에서 오늘 여기서 서명대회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서명대가 북적북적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하니까 지금 많이들 오셔서 서명들 해주시고 계십니다. 신청을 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대구 북구 서명대는 지금 동아아울렛 앞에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우리가 우려를 많이 했는데 의외로 지금 책임당원도 많이 받았어요. 대구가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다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일 인씩 피켓 목에 걸고 지금 여기 사거리에서 있습니다.
저분들부터 먼저 그거 돼야 돼.
오늘 대구 이제 북구 서명대 어, 마칠 시간이 거의 다 되어 갑니다. 오늘은 생각외로 실적도 너무 좋아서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어, 어, 벌써. 네 시.
어, 책임당원 지금 열 명 받았고요.
아까 유통 너무 이쁘게 잘하신다고.
진짜요. 일반 당원도 이십육 명 받았어요. 아, 북구팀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유통 너무 이쁘게 잘하신다고.
어제 어, 집회 시위하신다고 많이 피곤하실 텐데도 오늘 아침부터 또 서명대 열어서 책임당원 열 명, 어, 일반 당원 예, 스물여섯 명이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